우리는 매일매일 살면서 수많은 문제에 부딪히게 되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끈질기게 간절히 기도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의 고민은 왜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할까요? 흔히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데는 잘 들어주시는데 왜 내 기도는 응답하지 않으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더 해주시기를 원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서 하나님께 뭔가를 더 받아내기를 원하고, 뭔가 서로 엇갈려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와 믿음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라도 열심히 기도합니다. 사실은 기도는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에서도 모든 종교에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대부분의 다른 종교들은 자신의 필요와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신에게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기도에 대해 공부하는 것보다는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과 어떻게 올바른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의 말씀에 보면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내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그 말씀에 우리 마음이 일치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걸 의롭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로 또한 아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믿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기도한다면 하나님 이미 들으셨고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었을 때는 담대히 기도할 수 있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 들으시고 흠향하시고 이룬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전에 여러분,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지를 다시 한번 알아보기를 축원합니다.